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티어 덱인 나무정령 애쉬 캐리덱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덱 같은 경우 초반 싸움꾼 선택받은 자나 나무정령 선택받은 자가 나오면 하기 좋으며, 선택받은 자가 나오지 않더라도 핵심 캐리 유닛인 애쉬의 아이템을 만들어줄 수 있고 싸움꾼 유닛들이 잘 붙어주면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애쉬의 아이템 각이 잘 나오지 않았거나 싸움꾼 유닛들이 잘 붙어주지 않는 경우 피관리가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에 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추천 선택받은 자 시너지입니다. 이 덱을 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선택받은 자 시너지는 바로 나무정령입니다. 나무정령 선택받은 자 시너지를 받으면 6나무정령을 빠르게 맞출 수 있어 덱 파워를 크게 높일 수 있고 남은 자리에 다른 5코스트 유닛을 채워넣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나무정령 시너지 다음으로 하기에 적합한 선택받은 자 시너지는 바로 싸움꾼입니다. 싸움꾼 선택받은 자 시너지를 받으면 초중반 타이밍에 덱 파워가 강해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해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탐켄치나 마오카이나 바이나 사일러스와 같이 비교적 value가 떨어지는 싸움꾼 유닛은 7렙이나 8렙 때 reroll을 돌리기 전에 손절하고 다른 선택받은 자 유닛을 뽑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 외에는 신성이나 사냥꾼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 워윅이나 사냥꾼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 애쉬도 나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빌드업 과정입니다. 5렙 때는 이런 식으로 싸움꾼 유닛들을 앞라인으로 세워주고 달빛 유닛들로 딜을 챙겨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애쉬의 아이템은 아펠리오스에게 넣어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6렙 때는 킨드레드를 넣어 사냥꾼 시너지를 받아 아펠리오스의 딜링을 높여주도록 합니다. 싸움꾼 유닛들이 잘 붙어줬다면 이런 식으로 4싸움꾼을 받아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7렙 때는 이런 식으로 달빛 유닛들을 손절하고 싸움꾼 유닛들과 애쉬를 넣어 6싸움꾼 시너지를 중심으로 사냥꾼과 나무정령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8렙 때는 비교적 value가 떨어지는 싸움꾼 유닛인 탐켄치와 바이와 사일러스를 손절하고 세트와 나무정령 유닛 셋을 추가해 6나무정령 시너지를 맞춰 애쉬의 캐리력을 높여줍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리신을 넣어 신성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나무정령 시너지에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경우 7렙부터 이런 식으로 6나무정령 시너지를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워윅이 떴다면 워윅을 바로 사용해 사냥꾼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8렙 때는 이런 식으로 룰루와 싸움꾼 유닛 하나를 빼고 세트와 이즈리얼과 리신을 넣어 신성 시너지를 받아준과 동시에 덱의 value를 높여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헤카림 대신 룰루를 사용해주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리신을 빼고 신비술사 유닛 둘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상대가 AD 위주라면 신비술사 시너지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신비술사 유닛들 자리에 리신과 아지르를 사용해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싸움꾼 시너지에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경우 7렙 때는 이런 식으로 6싸움꾼 시너지를 중심으로 3사냥꾼과 3나무정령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사냥꾼 시너지의 중요도는 높지 않기 때문에 킨드레드가 뜨지 않았을 경우 럭스를 넣어 신성 시너지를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8렙 때는 이런 식으로 싸움꾼 유닛 하나를 빼고 6나무정령 시너지를 맞춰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싸움꾼 유닛 하나를 추가해 다시 6싸움꾼 시너지를 맞춰주도록 합니다. 세 번째는 덱의 운영 방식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 애쉬와 세트와 이즈리얼과 같이 4코스트 이상의 유닛들의 핵심 유닛이기 때문에 8렙까지 reroll을 최소화하면서 플레이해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레벨업 타이밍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2스테이지 때는 좋은 선택받은 자 유닛을 뽑기 위해 최대한 빠르게 5렙을 찍어주시는 게 좋고, 연승 중이라면 3-1, 그게 아니라면 3-2라운드에서 6렙을 찍어주도록 합니다. 7렙은 4-1라운드에서 찍어주시는 게 좋고, 7렙을 찍은 뒤 피 상황이 좋지 않다면 20원을 유지하면서 reroll을 해서 애쉬나 좋은 선택받은 자를 찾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뒤로는 5-1라운드에서 8렙을 찍어주도록 하고, 8렙을 찍은 뒤에는 세트와 애쉬가 이성이 뜰 때까지 충분히 reroll을 한 뒤 9렙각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덱은 삼성작을 보는 덱이 아니기 때문에 삼성작을 보지 않으시는 게 좋고, 여유가 있을 때만 애쉬와 워윅과 누누의 삼성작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덱의 배치 방법입니다. 덱의 앞라인을 담당하는 싸움꾼 유닛인 워윅과 세트의 경우 1선에 배치해 메인 탱커 역할을 수행하게 하도록 합니다. 세트의 경우 이성이 찍히지 않았다면 스킬을 쓰기 전에 윗몸 일으키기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2선이나 3선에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즈리얼의 경우 스킬을 유닛들이 많거나 대각선 방향으로 쓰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상대방 유닛들이 뭉쳐있는 곳 대각선 구석에 배치해 스킬각을 좋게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유닛들은 애쉬를 중심으로 박스 배치해 애쉬가 오랫동안 딜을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상대방의 암살자 유닛들이 많다면 이런 식으로 애쉬를 구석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이템 설명입니다. 먼저 덱의 우선순위 아이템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인의 학살자의 경우 핵심 딜러인 애쉬의 딜링을 크게 높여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가장 우선으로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수은의 경우 CC기가 많은 시즌4 특성상 애쉬에게 넣어주지 못하면 안정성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덱을 할 때 처음 초밥집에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BF대검입니다. BF대검을 가져오면 애쉬의 코어템인 거인의 학살자와 피바라기의 각을 볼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BF대검 다음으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곡궁입니다. 곡궁을 가져오면 애쉬의 코어템인 거인의 학살자와 차선책 코어템인 구인수와 스태틱의 각을 볼 수 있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 덱을 할 때 만들면 좋은 뒤집기 아이템은 바로 나무정령 특성 아이템입니다. 나무정령 특성 아이템을 만들고 선택받은 자로 나무정령을 받을 경우 굉장히 강력한 최종 조합인 9나무정령이 가능하고, 9나무정령을 받지 못하더라도 빠르게 6나무정령 시너지를 받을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이때 나무정령 특성 아이템은 세트에게 넣어주시면 효율이 가장 좋습니다. 나무정령 특성 아이템 다음으로 만들면 좋은 뒤집기 아이템은 바로 신성 특성 아이템입니다. 신성 특성 아이템을 만들어 애쉬에게 넣어 사용해주시면 딜을 크게 높여줄 수 있어 딜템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최종 조합의 핵심 유닛들의 각각 풀템 상황입니다. 먼저 앞라인 유닛인 워윅에게는 태양불꽃 망토와 용의 발톱과 같은 탱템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워윅의 차선책템으로 도적의 장갑으로 딜과 탱 모두 챙겨주시는 것도 좋고 워모그나 주로차문이나 덤불조끼와 같은 탱템의 효율도 나쁘지 않습니다. 세트에게는 수호천사와 마법공학 총검으로 생존력을 높여주고 남은 자리에는 데캡이나 보석 건틀렛과 같은 AP 아이템을 넣어 딜을 극대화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즈리얼에게는 덱에서 처리하기 힘든 마나템을 몰아줘서 스킬을 최대한 빠르게 쓰게 해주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유닛인 애쉬에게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거인의 학살자와 수은은 필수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 남은 자리에는 피바라기를 넣어 생존력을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애쉬의 차선책템으로 스태틱을 넣어 스킬을 빠르게 해준과 동시에 딜을 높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무인수를 넣어 공격 속도를 극대화시켜 딜을 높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며 정의의 손길로 생존력과 딜 모두 챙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리를 중심으로 사용하거나 암살자 유닛들을 중심으로 사용하는 상대방이 많을 경우 수호천사를 넣어 끔살에 방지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티어덱인 나무정령 애쉬 캐리덱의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